네, 이곳은 일산 덕이동에 있는 황금코다리입니다.
아니, 좋구만. 스포츠 스타 다 하는 것도 배구 선수 그 유다영?
이다영.
이다영 그.
천천히 먹어. 왜 더 먹어?
아, 예.
어우, 황금코다리.
아, 카톡 보느라고. 빈혈 있는 사람한테 1회 정도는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권장을 요즘에는 안 하니까.
이야.
근데 이제 담배가 이제 저혈압 있는 사람들은 혈압을 높여줘가지고.
그래, 이렇게 이것도 안 갔다니까 서울대병원. 이거 약 사러 가야 되는데 이게 며칠 날에 얼마 전이던데 안 갔어 일부러.
상당히 손님이 별로 없네. 생각보다는 이게 많이 안 매운데.
맛있어요. 비벼주세요, 비벼주세요.
네, 맛있습니다.
역시 황금코다리네.
네, 아주 뭐 그렇게 많이 맵지도 않고 딱
네, 네.
예.
먹기 좋은데 아주.
아, 그렇죠.
여기 금가루 안 보여요?
네.
노랗게 보이네, 금가루.
<laughs>
엊그저께 수다별님은 엊그저께도 안 왔잖아. 그래 오늘 오랜만에 보니까 그런 거지.
삼척 가서 샀거든.
삼척 갔다 오는 거 맞아, 연락 왔어.
우리는 엊그저께 봤는데 뭐.
아, 나도 먹어봐야 되겠다.
벨레 가면.
남양주 별로?
네.
이게 커봐. 왜 이렇게 취했지?
김에 싸서 이렇게 쫙.
무슨 이런 누구야? 의정부래?
아이고, 나갔네.
전복.
맛있어.
이제 그
이야.
맛있어.
팬분들이 여태까지 제가 알던 그 아이돌 가수 팬 그게 아니라 보니까 그 아예 스텝 운영진 분들이 조명, 마이크, 의자, 뭐 스피커까지 다
유튜브에 한번 유튜브 한번 올라가실래요?
다 막 하고 계신 분들 이제 안 좋은 스텝 팀이 다
유튜브에 한번 올라갈까요? 진짜 맛있습니다.
아, 아유, 안녕하세요.
필요 없을 정도로 자체 내 팬클럽 내에서 딱 하고
가인이 좋아서가 아니라, 가인이 광고에서가 아니라 원래 맛있네요.
예. 아, 진짜 맛있죠.
네,
예.
진짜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맛의 특징을 말씀해 주세요.
네, 가인이 특징은 빨개요.
그냥 맛있다고 말씀하시고. <laughs>
매콤해요.
매콤하고 빨개.
빨개요.
떡은 쫄깃쫄깃하고,
아, 쫄깃쫄깃하고.
쫄깃하고 네, 그렇습니다.
시래기는 아주 부들부들하니 아주,
네, 그래가지고 저희는 그
아, 시래기 싸움 달라 또 이거.
예, 아주
아주 좋습니다.
야.
너무 좋아. 시래기하고 그냥 이게
이광호 씨 한번 뭐
일반
해서 김에다가 싸서,
아이돌
명태조림보다 훨씬 낫네요.
예,
이야, 그렇죠.
무조건
먹으면은 기가
예.
이 방청객들은 말을 안 들어가고
막힐 것 같은데.
아, 김에다 또 싸드셔야 되잖아, 이거.
현장 때
예,
이야.
이선실 씨 때도
가위로 잘라가지고 너무 크니까.
예.
너무 와가지고 진성 씨 사진 촬영 한번 해달라고 막 그 앞에서 막
야, 가위도 잘 되네, 가위로.
아, 가위도 아주 그냥 칼이네, 칼.
저 사람들이 지금 그래가지고 막 통제를 해야 되는데 거기는 아예 스태프분들이 막 하는 와
칼이네, 칼. 이야.
이걸 이제
되게 감성이다 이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그래서
김을 놓으시고.
상하는
시래기 진짜
김에다가
여기
맛있어요.
딱 이게 떡 하나 딱 싸고,
팬분들은 보고 놀랬다.
시래기 싸고
저
김에다 떡을 올리고.
싸고 쪄서,
그리고 이제 여기서
어우.
네.
딱 해서 이제 딱 얹어서, 시래기 딱
그래서 그날
시래기
얹어서,
그 자유대제전 때문에
넣고,
콩나물도 딱 얹어서.
그 자지가
콩나물,
예.
당직을 서야 돼가지고 야간까지
아, 맥주 한
이제 거기다 맥주까지.
같이 하고 있는데 그 야간 당직 서가지고 퇴근하고
네, 입세주가 없습니다. 아쉽습니다. 건배.
자, 가지고.
아니, 한 잔 주세요, 형님.
집에 가서
<laughs>
아유,
바로 그 팬클럽에 가입을 한 거예요.
와, 맛있겠다.
바로 들어가가지고 MBC 이렇게 딱 알아보시길래 아, 저 MBC 직원입니다.
맥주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야,
오,
맛이 어떠세요? 딱 드신 맛이. 바로 그냥 혀끝에 닿는 느낌이 그냥 죽이네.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네. 죽여주네.
예.
짜릿합니다.
뭐라고 말할,
짜릿합니다.
어떻게 말을 표현할 수가 없네.
아, 그러게.
응.
역시 황금 코다리야.
응.
이야.
한국 최고네, 최고.
최고입니다, 최고.
근데 진짜 그 생일 파티 영상 보면은 진짜 놀라요.
땀이 쫙 나네.
아, 시원하죠.
예.